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 어버이날이에요. 우리 다육마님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늘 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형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오늘도 신제품 아이들이 들어왔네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우리 소개시켜 드리면서 어, 원하시는 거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본토 화분인데요. 어, 요거 앞에 보시면 <laughs> 이게 채송화라고 하시는데 채송화는 아닌 것 같고, 어, 꼭 수선화 같은 아주 예쁜 꽃들이 되어져 있어요. 정말 하나하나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요. 어, 잘 되어져 있어요. 요것도 어, 약간 농한 분이죠. 그런데다가 여기는 한 요 정도만 화분이에요. 여기는 다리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 통기성 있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색감은 딱 세 가지 컬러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섯 개를 가지고 왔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에요. 그리고 딱 잡고 다니기도 편하고요. 이런 데다가 하나씩 늘어지는 아이들을 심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요새 요즘 백봉국이라는 그런 아이가 인기가 있다고들 하시고, 꽃피는 다육이잖아요. 꽃피는 화분이어서 꽃피는 다육이를 보는, 어, 다육이라서 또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되는 요런 아이예요. 앞에 놓고 보니까 더 시원시원하면서 깔끔한 하얀 바탕에 아, 꽃들이 하나씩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이에요. 파란색도 가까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통기성 있게 물구멍 제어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팔천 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여섯 개예요. 그러면 육, 팔이 사십팔이죠. 그래서 여섯 개에 사만 팔천 원. 어, 요거 예매하죠. 요럴 때는 제가 무료 배송 해드려야 되겠죠. 요거 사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우리 다육마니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일사공방분이에요. 어, 일사공방분에서 어, 요거 캔디 화분이랑 똑같은 사이즈예요.
네, 이거는 캔디 화분이랑 똑같은 사이즈의 어, 모양만 틀려요. 어떻게 틀리죠? 이렇게 예쁜 꽃으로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어, 생각해보면 뭐 똑같아서 조금, 어, 질리실 수도 있, 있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굉장히 통일감 있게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니도 똑 똑같은 화분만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다섯 개가 똑같아요. 이렇게 아주 예쁜, 어, 꽃으로 되어져 있는, 요거는 이파리가 나왔죠. 그리고서 이렇게 몽오리가 되어져 있는 요런 매화꽃으로 되어져 있는 아주 예쁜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아, 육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이에요. 요거 일사공방 화분에서 나온 요런 화분이에요. 다 똑같이 예쁜 꽃으로만 되어져 있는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원씩 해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 번이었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토다운 화분이죠. 이제 이 아이들 얼마 없어요. 이제 거의 다 나가고요. 이제 한 세트 정도, 두 세트 정도 남아있는 아이들이에요. 정말, 어, 다 머리들이 다 틀리게 제가 어떤 머리는 딴 거, 어떤 머리는 이렇게 예쁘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묶어 놓은 아이들 다 특이하게 다 해놓고 이제 요 아이들 딱 남았어요. 어, 색감도 제가 다 틀린 머리로 되어져 있죠. 보라색, 하늘색, 노란색, 핑크색, 갈색, 파란색 머리로 되어져 있고요. 앞에 모양도 다 틀려요. <laughs> 그만큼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요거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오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주 앙증맞고 귀여운 화분이에요. 요런 화분에다가 요즘 다육이들 참 예쁘게 심어 놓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요거 개당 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육만 원에 드리고요. 오늘 모든 우리 다육마님들 제 화분을 구매하시는 분 한해서 오만 원 이상 모든 분들에게 아, 제가 오만 원이면 요거 하나, 또 십만 원이면 요거 두 개로 이렇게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쓸모 있으셔서 어떤 분이 한 다섯 개까지도 구매하시고 더 많이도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약간 이렇게 꽃 피는 아이들을 심어 놓으시면 예쁘시다고 하고, 약간 요거는 호리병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한 오 사 점, 아니, 거의 오 센티미터가 되는 요런 화분이거든요. 굉장히 쓰임새 있는 요런 화분을 제가 오늘 이렇게 모든 우리 구매하시는 모든 다육마님들에게 선물로, 소진 시에는 다른 것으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오늘은 어버이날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어버이날 우리 선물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도 요것도 일사공방 화분이에요. 근데 캔디 화분이죠. 어, 지난번 거는 좀 작은 아이, 동그랗게 생긴 아이였었고요. 요번에는 이렇게, 어, 밑에는 원형으로 되어져 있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사각, 약간 둥근 사각으로 되어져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팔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앞에 모양은요 다 틀려요. 여기는 꽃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빨간 리본이 아주 예쁘죠. 그 다음에 모자를 쓴 캔디. 우리 아마 캔디 분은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어, 요리하는 캔디 식재를 해보니까 아, 너무 앙증맞고 귀엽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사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오만 육천 원이 나오죠. 근데 여기다가 제가 똑같이, 어, 예쁜 화분 하나 선물로 드릴 겁니다. 여기도 요 화분 하나씩 똑같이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번 네 개에 오만 육천 원, 요 아이까지 포함해서 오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종 같기도 하고 아주 멋지죠. 그리고 또 이렇게 리본이 앞에 되어 있고요. 구멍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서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한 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점 삼 센티미터가 나오는데요. 물구멍 좀 보세요. 물구멍도 굉장히 또 빵 뚫렸죠. 근데다가 앞에 포인트로도 되어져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리예요. 다리가 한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요거는 전체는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가 아, 화분, 다리고 이거는 화분이에요. 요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에요. 색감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아니고 색감이 거의 비슷비슷한데 유약 처리는 전혀 되어져 있지 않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거칠거칠한 흙이어서 물마름도 좋은 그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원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도 똑같이 아까, 어, 보여드렸던 그 화분 서비스로, 어, 나갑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서인경 화분이에요. 어, 서인경 화분이 저는 맨날 무거운 줄만 알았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가볍게 나왔어요. 그래서 다육마니들이 쓰시기 아주 적합하고 묵은둥이 아이들 딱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감을 갖고 있죠. 그리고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돼 있어서 또 물마름도 좋은 그런 화분이죠. 요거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이에요. 앞에 포인트는 이렇게, 어, 되어져 있으면서 색감을 제가 이렇게 좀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컬러를 한번 맞춰 보았어요. 게다가 다리가 일체형이죠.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또 좋아하시고 하는 그런 화분이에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가벼우면서, 어, 유약 처리 안 되어 있고, 그리고 요 화분은 굉장히 저렴하죠. 만 사천 원에 이렇게 포인트도 되어져 있으면서, 어, 색감도 투톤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 오늘 요거 만 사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오만 육천 원이 나오죠. 제가 오늘 꼬리띠기에서 오만 원에 육 번 네 개에 육만 원에, 아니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서인경 화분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요것도 본토 거예요. 본 화분이라고 본토 건데요. 굉장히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왔는데 가격 대비가 너무 괜찮은 그런 화분이에요. 장미죠. 장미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어, 통기성 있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원통이어서 우리 바깥 베란다에다 놓으셔도 되죠. 어, 걸이대에 나가셔도 되고, 그리고 가벼워요. 우리 다육마님들 아주 쓰시기에 괜찮은 그런 화분이 이번에 본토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다 꽃이 세 송이씩 다 되어져 있는 색감이 세 가지예요. 아니, 세 가지래네. 어, 꽃은 세 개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 꽃 색깔은 다섯 가지로 되어져 있죠. 그럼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이에요. 조금 좀 틀린 것도 있어요. 약간 이게 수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크기가 좀 틀리죠. 요거는 십일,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칠 점 팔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만 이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육만 원이죠. 거기다가 제가 이렇게 된 아이, 요거 립토스 하나 딱 심어 놓으시면 예쁘셔서 구입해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거 다나공방 화분이죠. 제가 여기다가 서비스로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 번 다섯 개 육만 원이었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건희공방분이에요. 아, 요거는 건희공방분은 제가 늘 설명드리지만 건희공방분은 굉장히 가볍답니다. 그래서, 어, 사용하시기 아주 좋고요. 바깥 베란다에서도 걸이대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여기는 원형으로 되어져 있죠. 그러면서 올라가면서 약간 원형에서 여기만 딱 사각으로 딱 되어져 있어요. 다 모든 아이들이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근데 여기 보시면 색감이 칼라가 다섯 가지 칼라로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흰색, 노란색이 없었는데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나왔고요. 어, 사이즈는 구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육 점 팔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팔 센티미터. 아이고, 잘 안 보였네요. 칠 점 팔 센티미터, 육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이렇게 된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이뻐요. 요거는 개당 만 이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육만 원이고요. 거기다가 오늘, 어, 구매하시는 분 여기 리톱스 심을 수 있는, 그리고 작은 아이들 딱 하나씩 심어 놓으면 예쁜 그런 아이들, 어, 하나씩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요, 예쁜 리본으로 되어져 있어요. 정말 어버이날, 오늘 어버이날인데 우리 다육마님들 오늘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자녀들이랑 또 외식도 하셨겠고 또 귀한 선물도 받으셨겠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예요. 아주 예쁜 선물이죠. 선물 같은 화분이에요. 요것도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아니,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삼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렇게 리본으로 되어져 있어요. 리본은 색깔을 제가 틀리게 가져온다고 하면서도 이렇게 조금 노란색이랑 요 빨간색이 중복이 됐네요. 근데 이렇게 좀 틀리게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개당 만 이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육만 원이죠. 거기도 이런 아이들 요거 다나공방 화분 제가 하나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요거는 팔 다시 일 번이고요. 위에 리본은 팔 다시 이 번으로 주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다나공방은 하나씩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팔 번이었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도양화분이죠. 아, 정말 오늘 어디 카페를 갔는데 호야꽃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월달에 호야꽃이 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카페에 아주 호야꽃이 예쁜 꽃을 보고 오니까 어, 요거 너무 예쁜 거예요. 호야꽃처럼 예쁘게 되어져 있죠. 이런 아주 예쁜 꽃. 요거는 약간 복주머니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푸르름과 호야꽃이 아주 조화를 잘 이뤘죠. 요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도 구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에요. 굉장히 예쁘죠. 요거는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낱개로 구입하셔도 괜찮고요. 오늘 이렇게 하면 네 개, 네 개니까 팔만 원이에요. 그래서 요거 만 원짜리 하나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요럴 때 구입하세요. 요거 만 원짜리 아이 하나 수목분이에요. 수목분 요거 하나 이렇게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개당 이만 원이고요. 네 개 팔만 원인데 요거 오늘 큰 거 만 원짜리 서비스로 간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구 번이었습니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도 도양화분이에요. 도양화분은 정말 깔끔하기로 아주 소문난 그런 화분이죠. 그러면서 위에 약간 이렇게 예쁜, 어, 꽃들이 하나씩 포인트로 되어져 있는데 다 종이꽃으로 만들어 놓은 이런 화분이에요. 다리도 물구멍도 아주 괜찮죠? 요거는 안에는 작은 형에다가 위로 올라갈수록 조금 더 넓어지는 그런, 어, 화분이에요. 어, 색감은 다섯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그리고 내경 사이즈 팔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삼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예쁘죠? 정말 깔끔한 그런 스타일의 화분입니다. 앞에 또 너무 밋밋하고 그러면 저기 한데 이렇게 코사지가 딱 되어져 있어서 한결 화분을 더 예쁘게 돋보이게 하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사천 원이에요. 그러면 다섯 개 하면 칠만 원이죠. 제가 요거 하나 만 이천 원짜리예요. 요거 하나 서비스로 이렇게 드리면 어버이날 선물 괜찮으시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십 번 다섯 개, 원래는 팔만 이천 원인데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다담 다육 이야기와 함께 해주신 우리 다육마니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어버이날이라고 제가 나름대로 선물도 준비하고 또 할인된 가격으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위에 전화번호로, 어, 필요하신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